유희의 숨은 에이스 몬스터 중 하나로 드래곤족을 말살하는 것이 특기인 전설의 검사가 설정인 카드 버스터 블레이더입니다. 첫 카드가 발매될 때의 광고에서도 무려 푸른 눈의 백룡과 대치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실제로도 혼자서 백룡을 쓰러뜨릴 수 있는 버스터 블레이더는 어떤 카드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원작에 등장했던 모습을 살펴보면 드래곤 슬레이어라는 설정답게 용 취급이던 오시리스의 천공령을 격파하기 위해 소환되었고, 실제로도 오시리스의 공격력을 웃돌았습니다. 하지만 만화가 끝날 때까지 실제로 처치한 건 슬라임이 전부였지요. 아무튼 유희가 사용하던 카드라 초반에 나온 지원카드는 블랙 매지션과 연관되어 마력 카운터를 활용해야 하는 것들 뿐이었지만, 버스터 블레이더가 OCG에 최초로 등장한 2000년 9월 28일로부터 15년 후인 2015년 10월 17일에 버스터 블레이더의 용살의 나날을 그린 카드들이 새롭게 등장합니다. 이 파괴검 카드군에 대해선 조금 뒤에 설명하도록 하고, 버스터 블레이더. 버스터는 영어로 파괴하는 사람을 뜻하고 블레이더는 사전에서 롤러블레이드를 타는 사람이라 설명하지만 게임 등에선 보통 칼을 뜻하는 블레이드에 ER을 붙여 검을 휘두르는 사람 정도로 사용하고 있죠. 그러니까 버스터 블레이더는 파괴적인 힘을 가진 검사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카드 효과는 상대 필드와 묘지의 드래곤족 한 장당 공격력을 500 올리는 것으로 단독으로 푸른 눈의 백룡을 쓰러뜨릴 수 있고 용살자답게 드래곤이 많을수록 강해지는 효과입니다. 게다가 상당한 인기의 카드라 툰 몬스터도 존재하고 작가 그림체의 카드도 존재하죠. 그리고 유희의 에이스 몬스터인 블랙 매지션과 융합하면 초마도 검사 블랙 파라딘이 되는데, 마법사와 검사가 합쳐져 마검사가 되었고 블랙 매지션의 영향으로 패를 한 장 버리면 상대의 마법의 발동을 무효로 하여 파괴할 수도 있고, 버스터 블레이더의 영향으로 모든 필드와 묘지의 드래곤족 한 장당 공격력이 500 오르는 효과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 매지션이 베이스라 그런지 버스터 블레이더는 한 번도 못 쓰러뜨려본 최강의 드래곤을 한 번에 세 채나 파괴한 업적도 가지고 있죠. 뭐 기존 버스터 블레이더 카드는 여기까지고, 파괴검 마스터 버스터 블레이더. 15년의 세월이 흘러 리메이크된 카드입니다. 본래 카드명은 파괴검 치카이테로 파괴검을 잘 다루는 사람이란 이름이었지만 한국명은 북미를 따라 달인을 뜻하는 마스터로 번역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손에 든 칼이 파괴검이고 버스터 블레이더가 이 칼을 잘 다룬다는 이름인 것이죠. 카드 효과는 필드, 묘지에 있을 때는 원본인 버스터 블레이더 그 자체로 취급하는 것과 상대의 몬스터가 파괴되면 그 몬스터를 이 카드에 장착하는 것, 그리고 한 턴에 한 번 장착된 몬스터 한 장을 묘지로 보내고 보낸 몬스터와 같은 종족의 상대 필드의 몬스터를 전부 파괴하는 것입니다. 버스터 블레이더는 단순히 드래곤족에 대해 전투력만 강해지는 효과였지만 리메이크된 파괴검 마스터는 상대 필드의 몬스터를 전부 파괴하는 강력한 효과에 드래곤족 이외의 종족들도 전멸시킬 수 있는 범용성도 갖게 되었습니다. 파괴검사의 요람. 일러스트를 보면 버스터 블레이더가 사악해 보이는 검은 용을 베면서 어린 용을 구출하고 있습니다. 카드 이름의 요람은 어린 용 때문에 둥지와 관련된 얘긴 줄 알았는데 사물이 발전하는 초기 단계를 뜻하는 단어였고, 영어명은 카드 스토리가 시작되는 처음 단계라는 걸 알려주기 위해 프롤로그라는 쉬운 이름을 사용했습니다. 카드 효과는 덱에서 파괴검 카드와 버스터 블레이더 몬스터 한 장을 묘지로 보내고 엑스트라 덱이나 묘지에서 파괴만용 버스터 드래곤 한 장을 특수 소환하는 것입니다. 참고로 파괴만용은 레벨 8의 싱크로 몬스터인데 구출한 파괴검사의 반용이 1레벨 튜너고 버스터 블레이더가 7레벨 몬스터라 쉽게 말해 덱의 몬스터로 싱크로 소환을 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퇴치된 드래곤처럼 보이는 파괴만용이 다음 턴 end phase에 파괴되는 것은 역시 버스터 블레이더에 의해 쓰러졌기 때문이겠죠.
2번 효과는 묘지의 이 카드를 제외하면 자신 필드의 파괴검 카드는 이 턴에 파괴되지 않는 것입니다. 이 효과 역시 전투에 참여한 파괴검 마스터 버스터 블레이더와 파괴검사의 반룡의 파괴를 막아주지만 파괴만룡은 지켜주지 못합니다. 파괴검사의 반룡. 반룡은 반려동물과 같은 뜻으로 구출된 용과 버스터 블레이더가 파트너가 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카드의 1번 효과는 일반 소환에 성공했을 때 덱에서 반룡 이외의 파괴검 카드 한 장을 패에 넣는 것으로 버스터 블레이더를 포함해 관련 마법 함정 카드도 가져올 수 있는 유일한 카드라 어찌 보면 버스터 블레이더보다 중요한 카드이기도 합니다. 2번 효과는 이 카드를 릴리즈하고 패 묘지에서 버스터 블레이더를 특수 소환하는 것이고, 3번 효과는 필드에 버스터 블레이더가 존재하며 패에서 파괴검 카드를 버리고 묘지에 이 카드를 특수 소환하는 것입니다. 파괴검 드래곤 버스터 블레이드. 기존의 반룡이 성장하고 파괴검으로 보이는 검을 들고 있습니다. 공격력과 수비력은 반룡과 일치하지만 속성이 어둠 속성으로 바뀌었고 일러스트도 어두운 기운이 감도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반룡이 들고 있는 드래곤 버스터 블레이드는 용을 멸하는 검이란 뜻이고 원작에서 언급된 공격명이기도 합니다. 카드 효과는 패, 필드의 이 카드를 자신 필드의 버스터 블레이더에게 장착시키는 것과 이 카드가 장착되어 있으면 상대는 엑스트라 덱에서 몬스터를 특수 소환할 수 없는 것입니다. 마지막 효과는 장착된 이 카드를 필드에 특수 소환하는 것으로 1레벨 튜너인 이 카드를 이용해 싱크로 소환도 가능합니다. 참고로 파괴검 마스터는 장착된 몬스터를 묘지로 보내면 같은 종족의 상대 몬스터를 전부 파괴할 수 있는데 드래곤 버스터 블레이드를 장착하면 이름처럼 상대의 드래곤 몬스터를 전멸시킬 수 있게 되죠. 파괴검 위저드 버스터 블레이드. 이번엔 반룡이 어두운 늪에 빠진 듯한 일러스트고 쌍검을 양손에 쥐고 있습니다. 카드 이름은 마법사를 멸하는 검으로 바뀌어서 종족도 마법사족이 되었고 마찬가지로 파괴검 마스터를 사용해서 상대 마법사 몬스터를 전멸시킬 수 있습니다. 1번 효과는 버스터 블레이더에게 장착되는 것, 2번 효과는 이 카드가 장착되어 있을 경우 상대는 묘지의 몬스터 효과를 발동할 수 없는 것, 3번 효과는 장착된 이 카드를 묘지로 보내고 묘지의 다른 파괴검 몬스터 한 장을 패에 넣는 것입니다. 파괴검 암즈 버스터 블레이드. 1레벨 더 성장했고 꼬리 부분이 확실히 검게 물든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무기를 멸하는 검이 되어 기계족이 되었네요. 1번 효과는 버스터 블레이더에게 장착되는 것, 2번 효과는 이 카드가 장착되어 있을 경우 상대는 앞면 표시의 마법, 함정 효과를 발동할 수 없다는 것, 3번 효과는 장착된 이 카드를 묘지로 보내고 이 카드를 장착하고 있던 몬스터의 공격력을 1000 올리는 것입니다. 파괴검 몬스터들을 요약해보면 공격력은 400씩, 수비력은 300씩 성장하며 스스로 장착카드가 되어 상대의 행동을 봉인하기도 하고 대세가 되는 종족들을 겨냥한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파괴만룡 버스터 드래곤. 요람에 등장했던 사악한 용의 모습으로 보이죠. 하지만 그 용의 날개는 완전한 비닐로 되어 있었지만 파괴만룡은 아직 깃털 같은 부분이 남아있습니다. 그러니까 1레벨부터 점점 성장해온 반룡이 4레벨부터 보여준 낌새처럼 완전히 타락하여 성장해버린 것이 맞겠죠. 그래서 요람에 등장한 검은 용은 사실 반룡의 부모였고 반룡은 스스로의 운명대로 타락한 용으로 성장했다고 보는 편입니다. 카드 이름의 파괴는 불교의 계명을 깨는 것이지만 일본어로는 파괴와 발음이 같아 뒤에 붙은 버스터 드래곤처럼 파괴의 의미를 사용한 이름이고 만룡은 난폭한 용이란 뜻입니다. 그리고 만룡은 일본어로 로 읽도록 되어 있는데 이는 반룡과 같은 발음입니다.
万竜。
즉 파괴만룡의 이름은 사악한 파괴룡이란 뜻이면서 파괴검의 반룡이 진화한 모습이란 걸 알려줍니다.
카드 효과는 이 카드가 앞면 표시로 존재하면 상대 필드의 몬스터는 모두 드래곤족이 되는 것과 자신 필드에 버스터 블레이더가 없으면 묘지의 버스터 블레이더 한 장을 필드에 특수 소환하는 것과 상대 턴에 자신 필드의 버스터 블레이더 몬스터 한 장에게 묘지의 파괴검 카드 한 장을 장착시키는 것입니다. 파괴검사의 숙명. 숙명은 피할 수 없는 운명이란 뜻이고 일러스트에선 버스터 블레이더와 버스터 드래곤이 대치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자신과 함께해온 반룡은 결국 타락하여 버스터 드래곤이 되었고 주변을 불태우며 파괴활동을 시작하자 버스터 블레이더가 막아서지만 섣불리 공격하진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전에 구한 어린 용이 결국 부모의 모습처럼 성장해버린 것도 그가 만룡을 제거해야 하는 것도 모두 피할 수 없는 운명이란 것이겠죠. 카드 효과는 상대 묘지의 같은 종족의 몬스터 3장을 제외하고 자신 필드의 버스터 블레이더 혹은 파괴검 몬스터 한 장의 공격력을 제외한 수 곱하기 500만큼 올리는 것과 패에서 파괴검 카드 한 장을 버리고 묘지에 이 카드를 패에 넣는 것입니다. 비가 내리고 땅에 박힌 파괴검엔 버스터 블레이더와 어린 시절의 반룡이 함께 비춰지고 있습니다. 추억이란 카드 이름과 일러스트의 분위기로 봐선 버스터 블레이더가 타락한 반룡을 처치하고 반룡과 지냈던 날을 생각하며 슬픔에 잠긴 듯합니다. 카드 효과는 패에서 파괴검 카드 한 장을 버리고 덱에서 버스터 블레이더 몬스터 한 장을 특수 소환하는 것과 묘지에 이 카드를 제외하고 묘지에서 융합 소재를 제외하는 것으로 용파괴의 검사 버스터 블레이더를 융합 소환하는 것입니다. 카드 효과부터 일러스트까지 굉장히 뛰어난 카드죠. 파괴검사 융합. 쓰러진 버스터 드래곤에서 사악한 기운이 빠져나가 원래의 색을 되찾았습니다. 카드 효과는 자신의 패와 서로의 필드의 몬스터를 이용해 버스터 블레이더를 융합 소재로 하는 몬스터를 융합 소환하는 것과 패를 한 장 버리고 묘지에 이 카드를 패에 넣는 것입니다. 이 카드로 소환 가능한 융합 몬스터는 초마도 검사 블랙 파라딘과 용파괴의 검사 버스터 블레이더가 있습니다. 이 카드는 버스터 블레이더와 드래곤족을 융합 소재로 소환 가능한데 파괴검사 융합의 일러스트처럼 죽어가는 반룡과 융합하여 탄생했기에 전체적으로 하얀 갑옷으로 바뀌었습니다. 이 카드의 효과는 상대 필드와 묘지의 드래곤 한 장당 공격력과 수비력이 1000씩 오르는 것이고 이 카드가 몬스터 존에 존재하면 상대의 드래곤족 몬스터는 수비 표시가 되고 효과도 발동할 수 없습니다. 워낙 강력한 봉쇄 효과이다 보니 상대의 몬스터를 전부 드래곤으로 만드는 버스터 드래곤과 함께 필드에 나오면 상대는 아무것도 못하는 상황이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심지어 조건만 갖춰지면 요람 한 장에 두 장이 튀어나올 수도 있죠. 참고로 용파괴라는 이름은 버스터 블레이더가 처음 소환될 때의 별칭이기도 하고 이 카드에도 적혀있는데 버스터 드래곤을 쓰러뜨리면서 칼 손잡이에 드래곤 슬레이어의 상징이 나타나 이때부터 드래곤족을 카운터 칠 수 있는 효과를 갖게 된 것으로 보이네요.
竜破壊の剣士バス ターブレイダー召喚。
파괴검 일섬. 일섬은 빛이 한번 번쩍인다는 뜻이고 칼날이 한번 번뜩여 단칼에 벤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애니에 나온 버스터 블레이더의 공격명이기도 해서 일종의 필살기 카드라고 보면 될 것 같네요. 참고로 애니에선 파괴검 일섬으로 공격하면서 당당하게 적을 두 번 베어버리는 재밌는 장면도 존재합니다. 카드 효과는 자신 필드에 버스터 블레이더 융합 몬스터가 존재할 경우 상대 필드의 몬스터를 전부 제외하는 것과 자신 필드의 버스터 블레이더 몬스터를 대상으로 카드 효과가 발동하면 묘지의 이 카드를 제외하고 그 효과를 무효로 하여 파괴하는 것입니다. 특이한 점은 다른 필살기 카드는 보통 마법 카드에다 원본이 되는 몬스터가 필드에 있을 때 효과를 발동한다는 것인데 이 카드는 함정 카드에다 원본이 아닌 버스터 블레이더 융합 몬스터가 존재해야 발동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파괴검 일섬이지만 1번 효과는 파괴가 아닌 제외라는 점도 특이하긴 하죠.
버스터 블레이더 관련 카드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런데 링크 브레인즈 3에 파괴검사의 수호 반룡이 수록되었네요. 일러스트는 죽은 반룡의 영혼이 이름처럼 옆에서 버스터 블레이더를 지켜봐주고 있습니다. 소환은 아무 몬스터 2장을 소재로 하고 1번 효과는 링크 소환에 성공했을 경우 덱에서 파괴검 카드 한 장을 묘지로 보내고 패에서 버스터 블레이더 몬스터 한 장을 특수 소환하는 것과 상대 필드에 몬스터가 존재하지 않을 경우 battle phase 종료 시에 공격 선언을 하지 않은 버스터 블레이더 한 장의 공격력만큼 상대에게 데미지를 주는 것입니다. 여러 단점을 해결해주는 효과지만 직접적인 서치 효과는 없어 살짝 아쉽네요. 마지막으로 스토리를 요약하고 마치겠습니다. 평화를 사랑하는 정의로운 검사 버스터 블레이더. 여느 때처럼 평화를 수호하던 어느 날 그는 사악한 용의 파괴 활동을 목격했고 그 드래곤을 저지하기 위해 달려왔습니다. 그런데 그곳엔 너무나 어린 용이 있었고 버스터 블레이더는 안전을 위해 어린 용을 구출함과 동시에 난폭한 용을 배제했습니다. 하지만 그 용은 어린 용의 부모였고 홀로 남겨진 어린 용을 가만둘 수 없었기에 버스터 블레이더는 어린 용을 보호하기로 결심합니다. 이후 버스터 블레이더와 반룡은 특별한 유대관계를 만들었고 반룡은 믿음직한 파트너가 되어 버스터 블레이더를 옆에서 도왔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반룡에게서 이상한 기운이 감돌았고 점점 포악해져가는 것을 버스터 블레이더도 느끼고 있었습니다. 결국 반룡은 자신의 운명대로 성장하여 파괴만룡 버스터 드래곤이 되어버렸고 자신의 부모처럼 주변 것들을 거칠게 파괴해 나갔습니다. 당연히 버스터 블레이더는 이를 지켜만 볼 순 없었고 깊은 고뇌 끝에 지금의 숙명을 받아들여 여태까지 함께 해온 자신의 파트너를 베기로 결심합니다. 결착은 순식간에 났고 버스터 블레이더는 자신과 함께했던 반룡의 모습이 떠올라 슬픔에 젖게 됩니다. 그리고 쓰러진 버스터 드래곤에게서 사악한 기운이 사라져갔고 복잡한 감정의 버스터 블레이더가 그를 어루만지자 버스터 드래곤의 기운이 버스터 블레이더에게 감돌기 시작했습니다. 버스터 블레이더는 그 힘을 흡수했고 용파괴의 힘을 지닌 검사로 거듭나게 됩니다. 최종적으로 반룡과 하나된 버스터 블레이더는 오늘도 평화를 지키기 위해 사투를 이어나갑니다.